네, 안녕하세요. 천선암 정옥보살입니다. 예.
네, 오늘은요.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주제를 제가 갖고 왔습니다.
궁금해.
뭐냐면요.
응.
절대로 만나면 안 되는 남자의 특징.
응. 그, 뭐, 관상학적으로나 아니면은 내가 이제 이렇게 점사를 보다 보면은 만나면 안 되는 남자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 사람마다 당연히 틀리겠지만 이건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예, 좀 재밌게 그냥 보시는 쪽으로. 눈, 눈이, 눈은 그 어떻게 보면 마음의 창이라고 하잖아요. 눈이 쌍꺼풀이 지든 쌍꺼풀이 없든지 간에 이 곁눈질을 잘하는 사람, 이 곁눈질을 잘하는 사람은 자기한테 어떤 뭔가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을 계속 몰래 훔쳐보는 거야. 그런 사람들은 거짓말보다도 자기 자신을 많이 속여. 자기 자신을 많이 숨기려고 하는 거야. 그리고 상대방이 뭐를 하나 그때그때 이렇게 체크하면서 거기에 이렇게 하는 그런 어떤 그런 행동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 눈치를 많이 본다고, 그러니까 보통 부모님들이 하자. 야, 너는 왜 이렇게 눈치를 많이 보니? 이렇게 힐끗힐끗. 사람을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힐끗힐끗. 이런 사람들은 음흉해. 음흉해서 고집이 엄청나게 세. 그래서 여자가 나를 다 맞춰주기를 원해. 그렇게 눈이 그렇게 된 사람들은. 그리고 눈꼬리도 뭐 이렇게 올라갔다? 뭐 위로 올라갔다? 올라간 사람들 중에서도 안 좋은 관상이 있는가 하면은 눈이 약간 이렇게 조금 처진 사람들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욕심이 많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 그거 다 맞추려면 여자가 너무 버겁거든. 또 뭐가 있냐면은 그 잘 삐지는 사람. 그러니까 여자하고 어떻게 이제 뭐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 좀 다툼이 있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그거를 차곡차곡 쌓아놨다가 계속 가지고 가는 거야. 갖고 조금 안 좋은 일이 있다 그러면 특히 묵은 것까지 다 쏟아내. 그런 사람들이 보면은 입술이 조금 얄팍한 사람. 남자치고 입술이 조금 얄팍해. 그러는 것 같아. 입술이 조금 얄팍해. 그래서 이 여자한테 좀 상처 주는 말도 하고 말을 조금 함부로 한다고 하지. 그래서 감정 기복도 굉장히 심해. 그러면은 언제 어느 때 이 사람이 화를 낼지, 언제 어느 때 뭐가 될지 이거는 보통 여자가 알 수가 없어 갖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야. 그런 것도 있더라고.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은 치아가 보통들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은 뭐 돈이 샌다, 뭐 뭐가 샌다, 반듯하게 치아가 돼 있어. 그러면 보통 볼 때 이미지가 좋잖아. 우, 웃을 때도 건치라 참 좋고. 근데 그러시는 분들 중에서도 여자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치아로 봐서는 굉장히 건강해. 웃을 때 얼마나 그 멋지고 이뻐. 여자나 남자나 치아가 고르면은. 근데 뭐라고 할까? 욕을 잘한다 그래야 되나? 폭언. 상대 여자한테 안 좋은 말을 많이 한다라는 거지. 쓸데없는 것까지 타치를 많이 하고. 치아가 고른데도 불구하고 여기 약간 벌어진, 치아가 약간 벌어진 사람이 있어요. 치아가 고른데도. 예, 그런 사람들은 조금 나는 좀 피했으면 좋겠어. 이런 분들도 계시지. 머리숱이 굉장히 많아. 근데 이거는, 이거는 나이대마다 틀릴 수 있어. 나이대마다. 근데 지금 머리숱이 많다라는 것은 이 젊었을 때 머리숱이 많다가 나이가 들어서 아무래도 노화 때문에 머리가 빠지는 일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놓고 봤을 때 머리숱이 굉장히 많고 머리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 머릿결이, 머리카락 자체가. 이런 사람들.
아, 안 좋아요?
그 왜 갑자기 놀래?
아니요, 그냥요.
<laughs> 고지식의 끝판왕이야. 고지식의 끝판왕. 자기가 하는 거는 다 이해가 되고 다 자기가 하는 거는 다 괜찮아. 그런데 상대, 내 여자가 아니면 내 와이프가 하는 거는 절대적으로 용서가 안 돼. 그 머리 숱 많은 사람들. 거기다 반곱슬 죽여 사람. <laughs> 사람 죽여. 플러스 옥니? 그건 집 나가야 돼. <laughs>
<laughs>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응, 응, 응.
음, 그 옛날 말로 표현하면은 낯빛이 어두운 사람들이 음흉하다라는 얘기들이 있어요.
응, 응, 응.
그러니까 그냥 검은 피부 말고, 예, 낯빛이 어둡다.
어, 알아. 응, 낯빛이 어둡다. 뭐 요즘 말로는 뭐 다크서클처럼 이렇게 막 좀 그런 사람들 있잖아.
네.
그런 분들이 조금 뭐라 그럴까, 음흉한 생각을 좀 많이 하지. 그게 왜냐하면 원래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낯빛이 어두워서 태어나는 사람들도 있어. 그렇지만 살아가면서 낯빛이 틀려지는 사람이 있어. 위험한 말인데 낯빛이 어둡고 다크서클처럼 있는 사람들이 보통 주로 밤에 눈이 반짝반짝해. 밤에 눈이 반짝반짝해. 다크서클이 어디 갔나 얘. 그 칙칙했던 얼굴이 눈만 반짝반짝해. 음흉하거나 표현이 어떨지는 모르지만은 그 여자를 좀 밝힌다? 여자 같으면은 무슨 뭐, 뭐, 뭐 새끼가 많아 보인다? 뭐 그렇지만 그렇지. 그리고 아예 그냥 뽀얀 피부보다는 남자들이 뽀얀 피부보다는 그래도 어 좀 색깔이, 얼굴 색깔이 칙칙하거나 약간 그런 사람들이 밝힌다 그래야 되지. 근데 이런 사람을 절대 만나면 안 된다. 근데 밝히는 것도 나쁘지는 않는데 그 밝힘으로 인해서 여자가 너무너무 힘들면은 그것도 안 되는 거지. 그것도 힘들다라는 거지. 그것도 어느 정도 맞아야지 되는데 시도 때도 없이 그러면은 여자 그, 그렇잖아. 기어다녀야지 그게. <laughs>
<laughs> 선생님 갑자기 기어다닌다고요?
이런 남자랑 좀 피해야 된다라는 것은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다 나한테 맞춰야 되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 진짜로 있거든. 이것은 여자가 어떻게 해도 이거는 절대적으로 안 돼. 절대적으로. 사람이 하나를 주면은 하나는 못 주더라도 하나 주는 사람한테 폭언을 하지는 않잖아. 열 개면은 열 개를 다 줘야 돼. 이런 사람들의 관상을 봤을 때 광대가 약간 나오고 얼굴이 약간 길어요. 얼굴이 약간 보통 이렇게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얼굴이 길다. 다크서클 내려오고 눈 조금 이렇게 된 데다가 머리숱 많고 약간 거기다 곱슬 옥니 이러면은
집합체네요.
다 모아놓은 거야 다. 근데 내가 그런 사람들을 봤어요.
있어요?
예, 있어요.
설마.
있어요. 있고 이렇게 점사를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보다 보면은 남자분들의 그 사주에 있는 것들도 있지만 내가 뭐 관상을 제대로 배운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보면은 진짜로 그래요. 그리고 이 눈썹이, 위에 눈썹이 짙은 사람보다는 눈썹이 조금 약간 부족하다? 약간 이런 사람들이 예, 여자한테 더 안 좋아요. 그 욕심을 많이 낸다. 여자한테 다 바라는 것밖에 없어. 여자도 사랑을 받아야 되잖아. 결론은 만나지 말아야 되는 남자의 특징이라는 것은 자기밖에 모르고 여자를 사랑할 줄 모른다라는 거거든. 아껴줄 줄 모르고 자기만 웃겨야 되고 자기만 웃어야 되고 자기만 배불러야 되고 낮이나 밤이나 이래야 돼. 옷 입는 거 지적질하는 사람. 옷 입는 거. 자기는 진짜 말 그대로 어디 가면은 보면은 어, 어떨 때는 일꾼 같아. 그러고 가는데 여자는 항상 외출을 할 때나 뭐 하면은 다 갖춰줘야 되는 사람. 그거 얼마나 피곤해. 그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을 넘어치면은 그거는 강요거든. 나하고 어디 가는데 뭐 이렇게 하고 나오냐, 뭐, 뭐 너는 이러는데 이렇게 하느냐, 이렇게 보면은 지는 쇠박 끌고 있어. <laughs> 엉덩이, 남자 엉덩이가 너무 커도 안 좋아. 여자나 남자나 엉덩이가 약간 오리 엉덩이 스타일로 약간 돼서 딱 이렇게 받쳐줘야 되는 게 있는데, 엉덩이가 펑퍼짐하고 엉덩이가 조금 너무 남자치고 좀 크다 그러면은 잠자리에서 별로 여자한테 도움이 안 돼. <laughs>
이거, 이건 자르라고 할게요. <laughs> 엉덩이부터 자르는 걸로.
모든 그 내 이성이나 이렇게 만날 때에는 어 좀 여러 가지를 골고루 잘 봐야 될 것 같아. 까딱하면은 이 지금 만나야 되지 말아야 되는 이런 남자들이 항상 하는 이야기가 여자한테 무언가 항상 집요하게 여기에 내에다가 가스라이팅을 해. 너는 이렇게 해야 된다. 너는 이렇게 해야 된다.
너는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느 때는 이 사람이 정말로 어떤 사람인지조차도 몰라. 모를 때가 있어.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남자들 이렇게 조금 조심을 했으면 좋겠어. 이런 사람은 진짜 만나면은 여자가 힘들어지고 어, 너무나 피곤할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이런 사람들을 조금 멀리 했으면 좋겠어. 어떻게 어떻게 좀 이상하네.
네.
<laughs> 어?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요. 또 다음 영상 때까지 예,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한 건 어디까지나 재미로 보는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